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십시오. 이신건TV에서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몰트만의 명저 희망의 신학을 강독해 드립니다. 10번째 제1장 종말론과 계시 5. 인간의 초월적 주체성의 신학입니다. 앞부분에서는 바르트의 신학을, 초기의 신학을 하나님의 초월적 주체성의 신학이라고 정의하고 비판했다면, 여기서는 루돌프 불트만의 실존적 신학을 인간의 초월적 주체성의 신학이라고 표현하고 비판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비교적 내용이 철학적인 용어와 섞여 있고 그래서 조금 어렵습니다. 천천히 읽을 테니까 듣고 또 텍스트도 눈으로 보시면서 꼼꼼하게 읽으시고 듣고 이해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루돌프 불트만이 헤르만의 충직한 제자라는 사실은 여러 사람들에 의해 긍정적으로 그리고 부정적으로 언급되었다. 왼쪽의 사진이요. 몰트만 밑에 중간에 이제 불트만의 사진, 밑에 헤르만의 사진입니다. 이 헤르만은 그 당시 마부르크에서 조직신학을 가르치신 조직신학자였는데, 이번의 신학은 그 칸트 리첼류의 도덕적 신학과 슐라이어마허의 감정적 신학을 비판하면서도 이것을 종합하는 독특한 신학 체계를 구성하여 초기 바르트에게 아주 심원한 심대한 영향을 끼치신 신학자 중에 하나입니다. 불트만의 실존주의적 문제 제기는 단지 헤르만의 관점을 존재론적 개념으로 높여놓았을 따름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거꾸로 헤르만이 칸트의 관념주의를 이미 극복하였으며 현대 실존주의가 제기하고 바라보는 차원들을 벌써 예견하고 있었다고 생각한다. 바르트가 불트만을 비판하기 시작한 것도 역시 이 헤르만의 유산 때문이다. 실제로 자아에 대한 헤르만의 열정적인 관심은 자기 이해를 강조하는 불트만 속에 스며 들어있으며, 그리고 헤르만이 절박하게 여겼던 자율적 신앙 획득의 문제는 이해의 문제에서 다시 나타난다. 초기 헤르만의 칸트주의가 불트만의 실존주의 신학으로 넘어가게 된 것은 분명히 생명철학, 우리나라에는 생의 철학이라고 번역되어 들어왔습니다. 생명철학이 후기 헤르만에게 끼친 영향 때문이다.
불트만의 신학에서 하나님과 그분의 행동에 관한 모든 설명들이 철저히 실존, 즉 자아와 매우 강한 관련성을 맺게 된 것은 바로 헤르만의 원리에서 비롯한 것이다. 물론 변증법적 신학에 동조하는 그의 논문 자유주의 신학과 최근의 신학운동 1924년에서 그는 다음과 같이 말한 적이 있다. 신학의 대상은 하나님이다. 그리고 자유주의 신학이 비판을 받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을 논하지 않고 인간을 논하였다는 사실에 있다. 하나님은 인간의 철저한 부정과 지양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 논문은 다음과 같은 취지의 문장으로 끝맺고 있다. 신학의 대상은 참으로 하나님이다. 그리고 신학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인간에 관해 말함으로써 하나님에 관해 말한다. 즉 신앙은 신앙으로부터 출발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에 관한 발언은 오직 자신의 실존과의 관련성 안에서만 가능하다. 만약 신앙의 관심사가 자신의 실존 이해에 있다면 자기 이해는 동시에 하나님 이해를 의미한다. 그리고 그 반대로도 마찬가지다. 우리가 하나님에 관해 말하고 싶다면 분명히 우리 자신에 관해 말해야 한다. 하나님과 그분의 행동에 관한 모든 진술의 이 실존 관련성, 즉 자기 관련성은 배타적인 것이다. <laughs> 이것도 역시 헤르만의 유산이다. 이것은 실존적으로 증명될 수 없는 하나님 진술을 배척하며 자신의 실존을 무시한 채 신화론적으로 혹은 세계관적으로 그려놓은 모든 객관적인 하나님 진술을 배척한다. 이것은 세계관과 자기 이해, 객관적 진술과 하나님과 실존의 비객관성 사이에 계속적인 대립관계를 설정함으로써만 비로소 획득될 수 있다. 불트만이 바르트의 로마서에 관해 서평을 쓴 다음에 바르트의 신학 발전을 비판한 주안점은 바로 여기에 있다. 먼저 하나님의 자아와 인간의 자아의 불가시적이고 은밀한 상관관계에 관한 불트만의 명제를 살펴보기로 하자. 헤르만처럼 불트만도 하나님과 인간의 자아가 서로 떼어놓을 수 없는 관계에 있다고 생각한다. 인간이 창조된 목적은 바로 그 자신이 되는 데 있다. 그러므로 질문을 갖는다는 것은 인간 존재의 구조다. 인간은 자기 자신에 대해 질문하는 존재다. 그의 실존적 질문 안에서 그것과 함께 하나님에 대한 질문도 생겨난다. 우리가 하나님에 관해 말할 수 없다면 우리의 실존에 관해서도 말할 수 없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실존에 관해 말할 수 없다면 하나님에 관해서도 말할 수 없다. 우리는 오직 이 두 질문을 함께 던질 수 있을 뿐이며 하나님에 관해 어떻게 말할 수 있는가를 질문하면 오직 우리에 관해 말할 때만 하나님에 관해서도 말할 수 있다고 대답하여야 한다.
그러므로 인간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자기 자신을 얻을 수 있으며 자기 자신을 얻을 때에만 하나님도 얻을 수 있다. 이 둘, 하나님과 인간의 자아, 즉 각각의 고유한 실존은 객관화할 수 없다. 그러므로 A, 내가 하나님의 행동에 관해 말할 때, B, 그리고 내가 나 자신에 관해 말할 때 인식할 수 있고 설명할 수 있으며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사물관계와 역사세계의 폐쇄적인 인과관계는 무너진다. 내가 하나님의 행동에 관해 말할 때 객관적 사고가 제공하는, 즉 세우는 폐쇄적인 관계는 신앙 안에서 무너진다. 내가 나 자신에 관해 말할 때 근본적으로 나는 이미 이것을 무너뜨린 셈이다. 성서의 말씀은 실존으로부터 그리고 실존을 향해 말한다. 성서의 말씀은 객관적인 자연과학과 역사과학의 법정 앞에서 자신을 변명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객관화할 수 없는 인간의 실존을 전혀 볼 수 없기 때문이다. 실존주의적 해석과 탈신화화 구상은 바로 이렇게 착수되었다. 이 해석은 실존의 질문과 함께 제기되는 하나님 질문에 의해 인도되었다. 그러므로 이 해석의 목적은 신화적 대상이나 학문적 대상을 객관적으로 이해하려는 데 있지 않고 초월적이기 때문에 객관화할 수 없는 주체성의 자발성 안에서 각자의 고유한 본질을 찾으려는 데 있다. 바르트가 이미 지적하였듯이 말씀의 행위 안에 있는 객관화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체성을 인간의 주체성과 분리하고 하나님의 자아를 인간의 자아와 분리함으로써 헤르만과 결별하였다면 불트만은 아직도 하나님과 자아의 은밀한 상관관계의 매혹에 이끌리고 있다. 그러므로 불트만은 삼위일체론을 하나님의 자기 계시의 척도와 내용으로 삼지 않고 삼위일체론을 하나님의 자기 계시의 척도와 내용으로 삼지 않았다라는 것은 바르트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바르트는 삼위일체론을 하나님의 자기 계시의 척도와 내용으로 삼았다는 뜻입니다. 바르트와는 달리 바르트 대신에 인간의 본래성 혹은 본래적 자아됨을 불트만은 해명한다. 하나님의 행동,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미래는 증명할 수 없다. 불트만의 얘기입니다. 불트만의 주장을 몰트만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마음이 내키는 대로 주장하자는 말은 아니다. 오히려 인간의 본래적 자아를 되찾음으로써 타당한 모든 주장들은 객관화하지 않은 상태에서 증명된다.
세계와 역사로부터 하나님을 증명할 수 없다고 해서 하나님은 증명할 수 없다는 자의적인 주장이 대신 등장하지는 않는다. 오히려 여기서는 실존적 신증명, 즉 하나님을 인간의 실존적 질문 속에서 질문된 대상으로 말하고 생각하는 방식이 등장한다. 이것은 칸트가 남겨놓은 유일한 신증명, 즉 실천적 이성의 도덕적 신증명의 계승과 심화이며 그에 대한 새로운 이해다. 하나님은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없다. 하나님의 행동과 계시도 역시 증명할 수 없다. 하지만 그분은 신앙하는 자에게 자신을 입증하신다. 이것은 하나님의 존재 증명이 아니다. 오히려 이것은 자아의 본래성을 회복함으로써 하나님을 증명하는 것이다. 이러한 해석에서 그리스도교적 희망은 하나님의 미래를 공허한 것으로 만든다. 몰트만의 비판이 여기에서 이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신화론적이고 예언적인 미래상을 공허한 것으로 만들고 소망의 꿈을 포기한다. 하지만 하나님의 미래가 무엇인지를 말해주는 아주 정확한 척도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인간 실존의 문제 속에서 제기되는 인간의 삶의 실현이다. 여기서 종말론은 역사의 목표로서의 의미를 완전히 상실하고 있으며 그것은 본질적으로 개별적인 존재의 목표로 이해되고 있다. 그러므로 종말론은 칸트의 경우처럼 세계의 과정 속에서 마지막 일들에 관한 가르침을 전혀 결코 줄 수 없다. 오히려 종말의 논리, 로고스, 근거는 역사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힘, 실존을 탈세계화하는 힘이 된다. 즉 그것은 세계와 업적으로부터 자신을 이해하지 않도록 인간을 해방한다. 이처럼 실존으로부터 하나님을 증명하는 방식은 신학적 질문과 발언을 제공하는 틀로서 교회학의 역사에서 기나긴 전 역사, 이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 실존과 초월은 철학적 언어에서 영혼과 하나님이라는 신비적 표현 방식의 재현이고, 철학적 언어와 신학적 언어에서 그것은 세계가 아닌 것을 통해 정의된다는 칼 야스퍼스의 지적은 불트만도 종종 인용하였듯이 아구스티누스에게 거슬러 올라간다. 아구스티누스로부터 시작하여 중세기의 신비주의와 종교개혁을 거쳐 계몽주의의 합리주의와 헤르만에게 이르기까지 실존으로부터 하나님을 증명하는 이 방식은 서구인의 의식 속에 깊이 잠재해 있다. 실존으로부터 하나님을 증명하는 이러한 방식은 반성철학의 산물인 근대의 주체성의 형식으로부터 그 급진적 성격을 물려받았다. 이 주체성은 파악할 수 없는 실존의 직접성으로 이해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자아가 아닌 것과 분리됨으로써 관찰할 수 있고 계산할 수 있으며 처분할 수 있는 세계와 분리됨으로써 획득된다.
진정한 의미에서 인격이 될 수 있으려면 인간은 그의 세계와 철저히 분리되어야 한다. 인격이 하나님과 맺는 관련성에 대한 모든 설명은 오직 그 반대, 즉 세계와의 관련성을 통해서만 정해질 수 있다. 이리하여 인간은 자신의 세계성을 자신의 주체성과 분리하고 세계를 세속화 과정에 내어 맡기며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의 순수한 인격을 부여받게 된다. 세계와의 모든 관련성으로부터 벗어나서 무한한 반성 속에서 각자의 고유한 주체성을 획득하려는 이런 노력은 현대적 현상이다. 아우구스티누스나 종교개혁자들이 실존으로부터 하나님을 증명하려고 할 때도 이러한 대립구조는 존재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들은 비록 숨겨져 있지만 세계와 자연, 역사 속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활동을 인정하였으며 창조 질서 이론을 통해 이를 설명하였다. 하지만 헤르만과 불트만이 칸트주의로부터 수용한 학문의 개념은 이를 허용하지 않는다. 그들에 의하면 학문적 인식은 객관적 사고이며 그 범주는 폐쇄적 인과관계와 법칙적 세계 질서를 지향한다. 이것은 자연과학만이 아니라 역사학에도 해당한다. 이러한 범주 아래서 이루어지는 현실 경험에 대해서 하나님과 그분의 활동은 원칙적으로 은폐되어 있다. 그러므로 키에르케고르의 경우처럼 이론적 무신론과 내면적 신앙은 서로 동맹을 맺기에 이른다. 그래서 실존하는 인식 주체에게는 오직 이런 학문적 노력 자체만이 신학적 비중을 지닐 수 있다. 만약 현실을 생각하고 다루는 이러한 학문적 방식의 근거가 인간의 정신활동과 지배욕, 처분하고 감독하고 계산하고 자기를 주장하고 안정시키려는 그의 욕구에 있다면 이러한 세계 정복은 신학적으로 자신의 공로를 통해 안정성을 확보하려는 것과 비슷하다. 이것은 은총의 선포에 직면한 인간에게는 세계라는 차원이 오직 지기론의 틀 안에서만 적합한 것이 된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즉 인간이 그 스스로 처분할 수 있는 것과 세계로부터 자신을 이해할 것인가, 아니면 처분할 수 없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을 이해할 것인가를 묻는 질문 속에서만 세계라는 차원은 적합성을 얻게 된다. 이것을 이리하여 자기 자신에 대해 질문하는 주체에게 세계와 하나님은 철저한 양자 택일의 대상이 된다. 하나님과 세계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는 이런 생각은 영지주의와 신비주의의 뿌리를 두고 있다는 사실은 새삼 말할 필요가 없다. 이보다 더 중요한 점은 이러한 신학적 세계 이해로 말미암아 인간의 학문적 실천적인 현실 관계가 이 현실과 맞지 않는 율법주의에 예속된다는 사실이다.
세계와 역사에 대한 객관적 인식이 신학적으로 율법에 예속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인가? 세계와 역사, 사회와의 관계를 통해 결정되지 않는 인간의 자기 이해를 어떻게 생각할 수 있겠는가? 자기 표현과 객관화 없이도 인간의 생활은 존속되고 지속될 수 있겠는가? 만약 자기 표현과 객관화가 없이 끝없이 사색만 한다면 인간의 생활은 결국 허무로 증발하지 않겠는가? 그러므로 세계 이해와 자기 이해의 상관관계 안에서 하나님 인식을 전개하는 것이야말로 신학의 임무다. 중간에 아주 더 복잡하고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은 생략합니다. 이제 몰트만의 주장이 선명하게 전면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신앙은 목표를 향해 길을 가고 있기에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요한 1서 3장 2절. 그리고 신앙은 자신에게 약속되었지만 아직은 성취되지 않은 것을 바라본다. 신앙인들이 죽은 자를 일으키는 영인 성령의 종말론적인 보증을 근거로 하여 몸의 구원을 기다린다는 것은 그들이 아직까지 자신들의 정체성을 발견하지 못하였고 위대한 희망과 신뢰 속에서 살아가며 이 땅에서 죽음의 현실에 저항한다는 것을 뜻한다. 신앙의 미래를 활짝 열어주는 바로 이 종말론적 미완성의 긴장 안에서 세계를 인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겨난다. 여기서 세계란 우리가 타락과 율법, 죽음의 총체로서 사용하는 것, 즉 칭의론과 대립되는 개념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만약 신앙이 몸의 구원과 몸의 부활, 죽음의 멸망을 기다린다면 신앙은 피조물의 탄식, 로마서 8장 20절 이하와의 깊은 육체적 연대성도 깨달을 수 있게 된다. 우리는 다 함께 보편적인 희망 안에 있을 뿐만 아니라 허무한 것에 굴복하고 있다. 이제 신앙은 세계를 율법의 관점 아래서 바라보지 않는다. 신앙은 단지 세계로부터 자신을 이해할 수 없다는 의미로만 세계를 바라보지 않고 약속의 종말론적 전망 안에서 세계를 인식한다. 신앙과 함께 세계 그 자체도 허무한 것의 종살이 속에서 희망을 향해 있다. 신앙에게 부활의 하나님의 약속을 열어주는 그 미래는 신앙과 함께 피조물에게도 주어졌고 피조물과 함께 신앙에게도 주어졌다. 피조물은 스스로 도상에 있으며 나그네 인생은 현실과 함께 미래를 향해 열려있는 역사 안에 있다. 신앙은 허공 속으로 하나님과 세계 사이로 들어가지 않는다. 하나님과 세상, 하나님과 땅 사이에 허공이 있다. 하늘, 진공.
이것은 이제 초기 바르트 로마서 2판의 내용을 간접적으로 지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세계 사이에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빈 공간, 허공이 있다고 초기 바르트는 하나님과 인간의 절대적인 질적인 차이를 강조하기 위하여 표현을 썼는데, 여기서 몰트만은 불트만을 비판하면서 동시에 바르트를 또한 동시에 비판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세계와 함께 그리스도의 종말론적 약속에 열어주는 과정 안으로 들어간다. 희망과 철저한 개방성 속에 있는 신앙적 실존에 관해 말하면서 동시에 세계를 인간과 객관적으로 대립하는 하나의 기계장치로 혹은 자체 안에서 닫혀있는 인과관계로 보는 것은 불가능하다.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 희망은 돌처럼 굳어진 세계의 감옥 안에 있는 고독한 영혼의 희망으로 약화되며 영지주의적 구원 열망의 표현이 되어버린다. 만약 세계 자체가 전혀 열려있지 않고 닫혀있는 집이라면 인간의 세계의 개방성에 관해 말할 근거가 사라져버린다. 세계 개방성, 인간의 개방성이란 말은 철학적 인간학자 막스 셸러가 자주 중요하게 소개했던 개념입니다. 세계 개방성. 만약 우주론적 종말론이 없다면 인간의 종말론적인 실존에 관해서도 말할 수 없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교적 종말론은 칸트적 학문 개념과 현실 개념으로는 만족하지 못한다. 세계 경험의 방식도 하찮은 일이 아니다. 오히려 세계상과 신앙은 분리될 수 없다. 왜냐하면 신앙은 세계가 하나님의 형상이 되고 인간의 형상이 되도록 방치할 수 없기 때문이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고 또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매우 답답한 시기에 희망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더욱 힘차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부족한 이 강의를 끝맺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신건이었습니다.